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학년도 일 학기에 했던 중이병 예방 프로젝트 종전선언, 지금부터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와 목표는 이천십구 나무학교 PBL 센터 열린특강 자료 종전선언 그 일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프로젝트의 평가 계획, 그리고 제 수업에서 반영된 일곱 가지 필수 요소를 다루겠습니다. 또 활동 소개는 삼 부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가 계획은 어떻게 구성된 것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 프로젝트 수업과 다른 프로젝트 수업에 그리고 다른 수업, 일반 수업의 평가 계획이 궁금하시다면 서산 해미중학교, 충남에 있는 서산 해미중학교 학교 알림이에서 검색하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 학년 일, 이 학기, 이천십구 년 이 학년 일, 이 학기를 조회하시면 됩니다. 이번 평가 계획의 특징을 다음과 같은 고민으로부터 출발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아이들의 실제 수행은 통합적인데 평가 요소를 분절적으로 평가한다. 둘째, 분절적 평가와 더불어 오엑스로만, 그러니까 달성, 미달성으로만 평가하여 학생들이 더 높은 수준의 수행을 하도록 촉진하지 못한다. 셋째, 평가 계획이 수업에서 바라는 목표를 담지 못한다. 넷째, 역량에 대한 평가가 없다. 이와 같은 저의 이전 평가 계획에 대한 성찰과 문제의식은 다음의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병렬적이고 분절적인 평가 요소를 지속적인 탐구가 가능하도록 직렬적으로 또 연계성을 갖추도록 짰습니다. 이렇게요. 한 학기 한 권 읽기부터 시작을 해서 성찰과 확인 형성평가, 시나리오를 거친 다음 산출물을 만들고 공개할 결과물을 발표하는 산출물 평가, 맨 마지막에 최종 성찰까지 이어지는 직렬적으로 평가를 한번 짜보았습니다. 요즘 과정중심 평가를 이야기하는데요. 프로젝트 결과물 평가뿐만 아니라 탐구 과정을 평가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두 번째로 재구성한 수업 순서에 따라 평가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아이들은 수업을 진행하면서 오늘 해야 되는 활동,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 활동에 대해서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평가 계획으로서 아이들에게 바라는 목표를 표현하도록 했습니다. 구체적으로요. 이렇게요. 아이들에게 바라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하게 되면 어, 아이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해중심 교육과정 backward 설계와 맥을 같이 하는데요. 아이들에게 바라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제시함과 동시에 수업에서 예시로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예시의 힘은 굉장합니다. 특히 아이들의 작품이 예시로 나올 때 더 효과가 큽니다. 아이들에게 바라는 목표를 달성, 근접, 미흡으로 나누어 상중하 점수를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들은 도달해야 될 목표를 알게 되고요. 그리고 목표에 도달하지 않는 아이들도 자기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이 드러나는 자기 성찰의 글을 작성했다가 목표라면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은 언급했으나 자기 성찰도 언급했으나 이 두 가지가 이어지지 않는 아이들, 어, 이 평가 척도표를 보고 자신의 점수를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몇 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자신의 수행을 점검할 수 있게 했고요. 동료평가 역시 이러한 기준에 의해서 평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번째로 역량에 대한 평가를 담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산출물을 만들면서 협업의 과정을 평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제 수업의 일곱 가지 필수 요소와 핵심 지식과 미래 성공 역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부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속적인 탐구는 평가 계획에 보시듯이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겪는 삶의 문제, 즉 갈등을 다룬 점에서 드러났다고 생각하고요. 실제성과 관련해서는 공개할 결과물을 발표할 때 아이들이 발표함과 동시에 아이들과 관계를 맺는 어른들의 성찰지를 받았습니다. 어른들이 아이들의 발표와 성찰, 그리고 비판적 생각으로부터 영어로 critical thinking이죠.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다시 공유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이 열심히 만든 산출물이 자신들과 직접 관계를 맺는 어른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이들은 이번 주제에 대해서 긍정적 자기 효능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필수 요소는 일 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한 핵심 지식과 이십일 세기 성공 역량, 미래 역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협업 능력을 중심으로 평가했는데요. 협업에 관한 역량은 아이들로부터 긍정적인 경험도 관찰했고 또한 부정적인 경험도 관찰했습니다. 첫 번째로 긍정적인 경험은 진짜 협업의 장면이 무엇인지 한번 실제로 경험해봤다는 것입니다. 앞서 창의력을 강의로 설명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협업 능력 또한 강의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직접 경험해봐야 합니다. 아이들은 어려움에 부딪혀도 이겨내고자 노력했고 역할을 골고루 나누었고 자기들이 정한 약속을 지속적으로 사용했으며 어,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있는 일이 없어도 모둠의 목표를 위해 자신이 할 일을 스스로 찾아가며 한 것을 제가 관찰했습니다. 교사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지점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아이들은 부정적인 경험도 겪었습니다. 많은 모둠이 그 모둠이 당면한 문제, 그것이 관계의 문제든 과업의 문제든 방향의 문제든 교사와 모둠원들이 힘을 합하여 해결했지만 끝끝내 문제 해결을 하지 않고 외면하려고 하는 조도 존재했습니다. 인원의 조정이 있었고 개인의 상담도 있었지만 어려워하는 아이들이 있었고 학습에 부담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학기에는 해당 모둠의 대대적인 개편이 있었고 지금은 각각의 학생들이 열심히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성취 기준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국어과입니다. 국어과의 성취 기준은 다른 과목과는 조금 다릅니다. 육 차 개정 교육과정부터 국어교육과의 거두 삼 인방이었죠. H대의 박모 교수님, K대의 노모 교수님, 또 다른 H대의 한모 교수님 이후로 성취 기준이 육 차 개정 교육과정부터 확 바뀌었는데요. 많은 교과의 성취 기준이 여전히 내용 중심인데 반하여 기능과 태도에 관한 성취 기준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국어과는 성취 기준이 곧 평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 드릴 말씀이 많은데 이 학기에 저는 중세국어 문법을 역시 프로젝트 기반 학습으로 다룹니다. 성취 기준이 이러한 기능이 아니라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때 드릴 말씀들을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교과도 역시 프로젝트 기반 학습으로 충분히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취 기준을 제대로 평가하기 위해서 매 학습지마다 성찰 공간을 넣어서 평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읽기 형성 평가를 통해서 아이들이 놓치지 않도록 평가했고 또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피드백에 대한 이야기도 따로 과중심 평가와 엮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이병 예방 프로젝트 종전선언 이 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